안녕하십니까. KBS 9시 뉴스 광주 전남권 소식입니다. 추석도 지나고 10월로 접어들었는데도 좀처럼 가을 기운을 찾아보기 힘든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한낮에는 반소매와 반바지 차림이 어색하지 않은데요. 이렇게 낮 최고 기온이 30도 가까이 올라가는 때아닌 늦더위는 며칠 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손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예년 같으면 산에서 이른 단풍까지 볼 수 있는 10월. 가을로 접어들면서 날씨가 제법 쌀쌀할 만한 때지만 늦더위의 등산로에는 여름처럼 반팔과 반바지를 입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.
올라가는 길엔 더웠는데 단풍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.
도심공원에는 더위를 피하려는 시민들이 몰렸습니다. 강하게 내리쬐는 햇볕을 피해 그늘 밑에 돗자리를 펴고 살랑살랑 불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 먹습니다.
10월이면 날씨가 좀 선선해져야 되는데 날씨가 막 여름처럼 더워가지고요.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
광주와 전남 내륙 지역의 낮 기온은 이틀째 30도 안팎. 낮에는 강한 햇볕에 밤에는 따뜻한 바람으로 평년보다 5도가량 높습니다. 또 밤사이 열이 식지 않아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10월 기상관측으로 가장 높은 23도를 기록했습니다.
이번 주까지 낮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낮겠지만 평년보다 3도에서 5도 높은 분포를 보이겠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.
기상청은 주말부터 구름이 많아지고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평년 수준인 26도 안팎으로 내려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.